촛불혁명 과업을 완수한다고 할 때 우리는 태극기 혁명을 통해서 촛불은 혁명이 아니고 쿠데타였고 권력 찬탈이었다는 것을 국민들께 네 번 겨울 동안 비바람이 치던 폭설이 내리던 장대비가 쏟아져도 한 주도 쉬지 않고 우리는 투쟁의 길을 간 겁니다. 우리 공화당을 보수 언론뿐만이 아니라 모든 언론 방송이 우리 공화당을 다 덮었어요. 다 외면했어요. 우리를 무슨 극우 세력인 양, 우리를 또라이인 양 취급했습니다. 그런데 우리 공화당 동지나 또 저를 국회의원으로 만들어주신 우리 달서병의 우리 유권자분들은 이해를 해주셨어요. 저보고 미쳤다 그랬어요. 가만히 있으면은 사선, 오선 저는 갑니다. 왜? 제가 이규택 대표님이나 서청원 대표님 그때 친박연대로 제가 팔백 몇 표로 이겼어요. 팔백 몇 표로. 그 다음에는 십구 대 때는 제가 전국 일 등 합니다. 전국 일 등. 그때 대도시에서 제가 일 등을 하는데 전국의 농촌 지역까지 다 합쳐가지고 일 등이 지금 도지사, 경북도지사에 있는 이철우, 김천 소도시잖아요. 그 다음에 지금 국무총리 하고 있는 이낙연 이 등 했어요. 제가 전국 득표율 삼 등 했습니다. 근데 대도시에서는 제가 일 등이에요. 칠십, 칠십일 퍼센트를 넘었을 겁니다. 그 다음 이십 대 국회 제가 육십육 퍼센트, 육십칠 퍼센트 뭐 후보들이 이래저래 나왔는데 제가 압도적으로 이깁니다. 가만히 있으면요, 저는 저하고 공천 상대도 없어요. 경쟁 상대가 없는 겁니다. 아예. 저도 누구같이 어? 외국에 한 달 갔다 오고 두더지 새끼들 같이 굴 속에 있으면요, 저는 사선 원내대표, 오선 당대표, 뭐 제가 또 장점이 많잖아요. 뭐 그렇게 갈 수 있었을 거예요. 더 큰 일도 했을 겁니다. 그런데 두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첫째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거짓이고 불법입니다. 그것이 거짓이기 때문에, 그것이 불이기 때문에 누군가는, 누군가는 특히 대구 경북에서 누군가는 한 사람은, 한 사람은 그 싸움을 해야 된다. 한 사람은.
처음에 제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저를 보고 미쳤다 그랬어요. 가만히 있으면 사선 무슨 다 할 텐데 왜 그러냐 그랬어요. 근데 그 한 사람이 제가 돼서 저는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